반택깡 스타트! 우와, 이게 뭐냐면 제가 어머야, 귀여워. 제가 이거를 뭔가 친구 집에서 열심히 서칭을 하다가 응원봉 파우치라는 가방을 봐서 한번 구매해봤는데 뭔가 덤을 엄청나게 넣으셨네? 잠시만요. 됐다. 너무 이쁘다. 응원봉 가방이래요. 그러니까 어머, 너무 이쁘다. 응원봉 겉에더라 너무 이쁘다. 생각보다 실물. 별로 기대 안 하고 샀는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앞에 장기스가 좀 있긴 한데 쿤니 딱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 되겠네요. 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laughs> 항상 엄마야. 근데 이게 되게 뭔가 예전 굿즈여서 못 볼 줄 알았는데요, 뭐. 예전 거지만 주셨네요. 순간 깜짝 놀랐네. 아, 이런 거 주셨나 보다. 나 이거 있는데? 어, 이거 약간 좀 언젠지 좀 알려주실 분 있으세요? 제가 이게 <laughs> 다 뭔가 팬싸 응모가 되게 많아요. 아, 이쁘다. 아, 맞아요. 이게 제가 제일 기대했어요. 비공구인지 공구인지 모르겠는데 너무너무 이뻐가지고. 이쁘죠? 홈때 키링. 이게 공포일까요? 근데 약간 공포일 것 같긴 하다. 일단 제 방택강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